안녕하세요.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이주헌 연구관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와 특허청은 올해 미세먼지 차단 마스크 사용량이 늘어남에 따라 온라인 쇼핑몰 169곳과 시중 유통제품 50종을 대상으로 2개월간 집중 점검했습니다. 그 결과 허위 과대광고 437건, 품질 표시 위반 8건, 특허 등 허위 표시 680건 등 총 1,125건을 적발했습니다. 식약처와 특허청은 이번 합동 점검을 통해 소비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소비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하며 앞으로도 협업 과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하는 등 소비자 안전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허위 과대 광고 등 온라인 불법 유통과 특허 등 허위 표시 의심 사례에 대해 식약처와 특허청에 적극적으로 신고할 것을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